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, 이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스크립트를 아직 할 건 아니라 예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앞으로 이 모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뭐냐면, 조금 해봤어요. 근데 내가 하는 법을 제대로 몰라요. 그래도 한번 해보려 했는데, 자, 여기 조합대를 보시면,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아, 잠만요. 기다려보세요. 아, 여긴 아무것도 없고. 자, 이런 거. 펜이라 돼 있는 것 같은데요. 이거 하고, 로켓 펄트 하고 또, 이런 거 하고, 또 이런 거. 진짜 우주 이 치즈는 또 어떻게 나오지? 하고, 자, 이런 거 한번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말고 또 할 게 있던데. 아, 요거. 이 두 개 또 있고요. 앞으로 할 예고 영상이에요. 지금 할 게 아니고요. 할 게 아니거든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자, 다른 BJ도 이 모드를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마크피로 이런 것까지 될 거란 예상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이걸 또 어디서 나는 거야, 이것도. 아, 이건 또, 아, 야, 신기한 거 천지네요, 이거. 이거. 진짜 우주선 모자인가봐요. 모드인가봐요. 와, 이거 철 대박 많이 필요하겠네요, 이거. 다이아 있다. 아, 제가 조금 해봤는데 이거 있을지 몰랐어요. 저도 이거 이제 봤거든요, 이걸. 와, 신기하다. 자, 오늘 예고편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내일쯤에 올릴 것 같아요. 네, 그래요. 이상 1원이었습니다. 앞으로의 방송도 기대해 주시고요. 저 머시룸님에 대한 얘기에서는요, 제가 좀 말이 거칠었던 점 좀 사과드리고요. 시청자분들께서 아무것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요. 모르는 게 나아요. 알 생각 좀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상 1원이었습니다. 꺼.